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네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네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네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네가 능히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네 손을 그것에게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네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재갈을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히 두렵구나. 그의 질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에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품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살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맷돌 아랫짝같이 튼튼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는 진흙바닥에 도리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아멘. 오랜 침묵을 깨트리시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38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음 42장 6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현현하신 뒤에 욥에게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이 38장 1절에서 40장 5절까지이고, 여기에서는 자연에 피조된 자연계에 대한 질문을 하나님께서 욥에게 하셨고, 산염소, 암사슴, 들나귀, 들소의 생태에 대해서 39장에서 말씀하시고, 이어서 타조, 말, 매, 독수리 이런 생태를 말씀하시고 이제 전장에서 욥에게 대답을 요구하셨지요. 전장 40장 1절 2절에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세 친구와의 변론, 그 다음에 엘리후의 충고, 이후에 폭풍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제 말씀해 주심으로써 모든 변론은 마침표를 찍게 되지요. 하나님께서는 두 번에 걸쳐서 욥에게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 말씀하시고 이렇게 물으셨을 때 욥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감히 입을 열어 답변하지 못하는 비천한 자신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그 욥의 대답을 우리는 듣습니다. 40장 3절에서 5절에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대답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이 40장 6절에서부터 41장 오늘 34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40장 6절에서 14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욥의 의와 교만을 책망하시는 말씀이 주어졌고, 그 다음에 이어서 15절에서 24절까지 베헤모트, 40장 15절에 보면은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욥을 지은 것처럼 이 베헤못이라는 동물인데요, 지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베헤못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뒤에 계속 묘사하고 있어요. 이 베헤못이라는 우리말로 하면은 밑에 자그마한 글씨로 하마로 볼 수도 있으면서 하마로 해서 그런데 이 생태를 묘사함으로써 하나님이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 다음 이 베헤못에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오늘 본장에서 리워야단, 41장 1절에 보면 리워야단이라고 나왔죠. 전에 성경에서는 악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여기 작은 글씨로 밑에 보면 악어로 볼 수도 있음 이렇게 표시를 했고, 이 리워야단이라는 것은 원래 히브리어 발음으로 그대로 기록한 것인데 리브야탄으로 읽어요. 보통 리브야탄. 근데 어떤 동물을 가리키는 거니 이 뜻을, 리브야탄이라는 뜻을 보면은 휘감기는 동물, 꼬이는 동물, 뭐가 연상돼요? 구렁이, 용, 그리고 악어, 이런 것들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특히 욥기서에서는 악어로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또 시편이나 이런 단성에 보면 큰 바다 괴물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대로 리워야단이라고 표기를 했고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베헤모트라는 동물 말씀하신 뒤에 리워야단을 얘기를 했어요. 그냥 이해하기 쉽게 악어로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악어 하면은 지금 뭐 그냥 요즘은 애완동물 악어도 <laughs> 시중에서 잔실하니까 별로 그렇게 느낌이 안 오는데, 이 성경을 좀 더 느낌 있게 생각하려면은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그 한참 유행했던 영화를 봤는데요. 그 영화가 용가리라는 영화 기억하십니까? <laughs> 용가리라는 영화를 봤는데 참 좀 어떻게 보면 너무나 허풍적인 그런 영화 같은데, 뭐 로켓을 쏘아대고 비행기가 날아오고 그냥 뭐 쏘아대도 다 삼켜버려요. 입에서 막 불을 품어요. 또 어느 시대인가 쥐라기 공원인가 뭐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공룡이 나타나가지고 그냥 모든 인류를 짓밟아버리는 공상적인 영화죠. 그런데 그런 데서 보면서 이 동물을 좀 생각해 봤어요. 과연 이 시기에 이 욥기가 기록된 시대에 어떤 동물들이 살았을까? 그리고 오늘 이 욥기의 41장 전체 내용을 보면은 특히 뒷부분에 보면은 많은 용어들이 나오는데 도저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겪을 수 있는 동물에 대해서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리워야단이라는 하나님의 창조한 한 사나운 아주 포악한, 뒤에 보면은 교만한, 그렇게 말했어요. 오늘 교만한 이 동물에 대해서 어떤 하나님 표현했습니까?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이렇게까지 표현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가운데 지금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가까이 할 수 있고 이렇게 부릴 수 있는, 그리고 또 그러진 아니하더라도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접촉할 수 있는 그 동물들의 생태를 쭉 얘기했고, 그 다음에는 다 쉽게 다룰 수는 없지만 그래도 위험하지 아니하는 초식동물인 베헤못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성경에서는 리워야단이라고는 아주 사납고 다룰 수도 없고 또 그 구조 자체가, 동물 자체가 웬만한 어떠한 사람의 지혜로 만들어진 도구나 어떤 방법으로는 그걸 포획할 수도 없고 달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 창조한 아주 탄탄한 훌륭한, 그러면서도 모든 교만한 짐승들이 다 접근도 할 수 없는 그런 동물에 대해서 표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피조한 동물들 중 가장 완악하고 잔인한 동물인 리워야단을 예를 들어서 우리 인간의 능력의 한계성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유한한 존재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지금 욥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비록 그렇게 어떻게 했다고 하자. 그렇다고 해도 그것을 네가 가축처럼 잘 다스리고 부릴 수가 있겠느냐, 그 힘을 이용할 수 있겠느냐, 지금 계속 질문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또 새나 어떠한 애완동물 가지고 놀듯이 내 여종들에서 그것을 메어줄 수 있겠느냐, 아니면 시장에 가서 장사꾼들에게 이게 유용한 우리에게 유익을 준다고 하는 동물이라고 사고 팔 수가 있겠느냐, 계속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창이나 작살로서 그 가죽을 찌르거나 꽂을 수 있겠느냐. 한번 그것에 얹을 수 있으면 네 손을 얹어 봐라. 아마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41장 9절에서 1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1장 9절에서 11절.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이 말씀은 악어도 잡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과 맞선다고 하느냐, 이런 말씀을 지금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의 행동, 하나님께 따지려고 했던 그 행동, 아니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면, 의로우신 분이라면은 어떻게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또 욥의 세 친구들이나 엘리후의 주장도 그거예요. 권선징악, 인과응보, 이런 사상들에 의해서 죄인이 아니면 범죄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느냐. 범죄한 사람은 망한다. 그러므로 욥이 네가 이렇게 망하게 되는 것은 분명히 죄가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과연 정의로우시면 그럴 수 있습니까? 그걸 이제 신학적 용어로 신의론, 신정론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것을 지금 욥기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악어 하나도 다루지 못하는, 하마 정도도 다루지 못하는 그런 너희 존재가 감히 그것을 만들고 모든 걸 다스리는 나에게 도전해? 내가 옳다 그러다 너희들이 어떻게 따질 수가 있느냐. 지금 이걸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욥이 이러이러게 내가 경건하게 의롭게 살았으면은 그에 대한 보상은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 11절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 로마서를 크게 나누면 1장에서 11장 그리고 12장에서 16장 이렇게 나눠지는데, 앞에서 보면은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얻었는지, 그리고 나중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렇게 구분되는데, 그 딱 연결되는 그 대목에 이런 말씀이 있죠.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11절 말씀과 대구를 이룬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로서 어느 누구에도 어떤 책임도 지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 34절에 의해서는 이제는 악어의 그 몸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그 구조에 대해서 교훈해 주고 계십니다. 12절에서 이 마지막 절까지 읽어보면은 상당히 많은 절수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 리워야단의 몸의 견고한 구조를 욥에게 설명하면서 이 두려운 존재, 하나님이 창조한 그것 중에서 모두 두려워하는 존재, 그 존재를 사실은 인간들은 그런 것까지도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 다스리고 정복하고 그래야 해서 그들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는데 하나님이 대리자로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인간을. 그런데 타락한 인간들이 그 모든 것들이 깨져버리니 이제는 다스려야 할 것조차도 다스리지 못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 중에 지금 대표적인 것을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리워야단이 불러일으키는 두려움을 여기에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 거니? 18절에서 21절에 쭉 보면은 빛, 횃불, 불꽃, 연기, 숯불, 불길 등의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악어에서는 또 어떤 동물에서도 이런 현상을 우리가 보지 못하죠. 아까 말씀드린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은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 악어가 상징하는, 리워야단이 상징하는 어둠의 세력, 무시무시함을 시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18절에 새벽에 눈꺼풀 빛 같으며 빛을 내었대요. 리워야단이 물 밖으로 머리를 들게 될 때 작은 눈들이 먼저 사람에게 발견되는 것은 마치 새벽빛이 맨 처음 어두운 색의 비침과 같다. 그런 비유적인 말씀이에요. 이런 짐승에 비해도 인간은 그 힘이나 모든 것에 있어서는 열세에 있지요. 그래서 인간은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의뢰하여며 살아야 한다 하는 교훈을 여기서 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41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41장 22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2절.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여기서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이것을 개역 한글판에서는 두려움이 그 앞에서 뛰는구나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그것이 가는 곳마다 공포심을 불러일으킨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리워야단의 존재가 사람을 포함한 다른 피조물에게 주는 두려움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5절에서 34절까지는 리워야단을 인간의 힘으로 제어 불능한 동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30절, 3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리워야단의 비늘은 타작기가 진흙을 지나간 것처럼 그의 자국을 남기고, 리워야단이 헤엄칠 때는 끓는 물처럼 혹은 약사발에서 나는 거품을처럼 소요를 일으킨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구절 33절에서 34절에서는 세상에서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이 세상의 피조물보다 이 리워야단은 두려움이 없이 행동하는 그런 동물입니다. 어찌 보면은 땅 위에서 가장 높고 교만한 존재임을 지금 여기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만드신 분이고 그 하나님이 장중에 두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라. 이 교만한 자들을 직역하면은 교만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다른 짐승들보다 몸집이 더 크고 힘이 더 센 강한 짐승을 일컫는 말이고, 이와 같이 리워야단은 힘세다고 뽐내며 다니는 맹수들의 왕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논의는 베헤못과 리워야단의 모든 것을 증명하는 것으로 끝을 맺습니다. 두 짐승에 대한 길고 자세한 묘사는 교만한 자들을 낮추시고 비천하게 만들며 진토에 묻을 자라, 40장 10절에서 13절 말씀이 나오는데, 이런 자는 하나님 자신밖에 없음을 증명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이러한 생물을 길들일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욥에게도 네가 원한다면 한번 길들여 보아라 권고를 하셨었죠. 그렇게 한다면은 네 손으로 네가 구원하는 걸 내가 인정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말이죠. 악어같이 교만한 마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길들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동물 중에 가장 교만할 수 있는 악어라도 하나님께 복종하는데, 어떻게 이 악어를 제어할 힘도 없는 욥이 아직까지도 회개하지를 않는지를 지금 물으시면서 욥에게 회개를 강력히 촉구하고 유도하신 사실을 이 악어를 통해서 침묵으로 하나님께서는 지금 교훈하고 계시는 거예요. 악어를 통한 교훈을 주는 본장에서 우리는 인간의 나약함을 깊이 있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에 대하여 겸손히 인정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거나 망각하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향해서 또는 타인을 향해서 교만하게 자기를 주장하고 사는 것입니다. 자기 의를 주장하는 욥을 향해 욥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보이신 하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나약성을 깨닫게 하심으로써 욥의 삶에 극적인 전환을 가져오게 할 수 있는 회개를 유도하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의 연약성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자기중심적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십시다. 그리하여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그리스도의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헤못, 리워야단에 하나님이 창조한 그 동물들 통해서도 사람은 연약하고 모든 능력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욥은 기나긴 변론 후에 결국 하나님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아무 할 말이 없는 자신, 그리고 회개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이 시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저희를 돌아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무능함, 우리 연약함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우리를 돌아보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